기적은 준비된 믿음에서 온다. 여호수아 삼 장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을 행하시리라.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요단강 앞에서 멈춰섰습니다. 하나님은 즉시 길을 열어주지 않으시고 먼저 마음을 준비시키셨습니다. 성결하게 하라. 믿음의 기적은 정결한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앞서가시면 넘실대던 강물도 마른 땅이 됩니다. 오늘은 기다림의 날이지만 내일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날입니다. 오늘의 침묵이 내일의 기적을 예비합니다. 하나님의 때는 결코 늦지 않습니다. 그분의 방법은 언제나 완전합니다. 주님, 제 앞에 요단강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소서. 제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 주님의 때를 기다리게 하소서. 제가 앞서지 않고 주님이 먼저 가시는 길을 따르게 하소서. 오늘의 침묵 속에서도 내일의 기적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